이야. 반갑습니다. 나콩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해 미조 무늬 선상낚시 영상입니다. 요즘 남해는 적조와 냉수대로 너무 힘든 시기입니다.
괜찮다 임마, 바로 나온나.
최근 무늬오징어 조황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고 해서 출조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무늬오징어 손맛 보시길 바랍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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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좋아 좋아. 자자자자. 이야.
싸늘하다.
어이씨, 놀래라.
그러면 안 돼.
에이씨.
내 일할 줄 알았다.
이렇게.
이건 진짜다.
됐. 아, 입질 시원했다. 아, 시원하게 입질. 응, 바닥이 바닥. 어. 오케이. 아싸.
이 살아있네. 아직 살아있네.
어떻게 왔다가 니 채비 꺼내주다가.
아, 이러면 안 되지. 내 잘 알지.
아이고, 어떻게 채비. 아, 잠깐만.
진짜 크다. 예.
팔이 못 잡았네.